이공일구 이 학기 기말고사 중동고 십팔 번 문제입니다. 그림은 킥보드의 발광바퀴의 구조를 간단히 나타낸 것으로 투명한 플라스틱과 함께 발광 다이오드가 영구자석 주위에서, 그지? 회전하면서 불이 들어온다고. 자, 이거 원리 뭐였더라? 이거 원리? 코일 감은 철심 보이죠? 어, 자석 보이죠? 이거 뭐였더라? 어, 전자기유도, 그죠? 어, 전자기유도입니다. 그치? 자기 선속의 변화가 있으면 어, 전류가 생기는 거지, 그죠? 그걸 바로 유도전류라고 하는 거고, 그지? 될까? 바로 갈까요? 됐죠? 자, 바퀴의 운동에너지가 발광 다이오드에서 빛 에너지로 전환된다. 발전기의 원리랑 거의 비슷한 거죠? 어, 어차피 발전기도 전자기유도의 원리니까. 움직였어, 움직였어, 그지? 전기 만들겠죠? 빛 들어오니까, 그죠? 전기, 그죠? 빛 들어오겠네, 그죠? 움직였어? 어, 빛 들어오겠네, 그죠? 말 될까? 어, 기억 맞네. 이번에 바퀴의 회전 속력이 일정하면 발광 다이오드 흐르는 전류색이 일정하다? 이거 아니죠. 일정할 것 같지만 아닌 거지. 왜냐면 방향이 계속 변하잖아. 방향이. 그럼 방향이 변하면요, 자기 선속이 변하잖아. 그죠? 자기 선속이 변해요. 됐어? 커졌다가 작아졌다 이러는 거지. 그죠? 자기 선속이 뭔데? 자기장 곱하기. 그지? 자기장 B 곱하기 단면적. 그죠? 단면적 계속 변하잖아. 그죠? 계속 회전을 하니까. 그지? 따라서 전류가 일정하진 않아요. 됐어? 괜찮지? 자, 디귿번에 발광 바퀴의 회전 속력이 빠를수록, 아, 그러면 자기 선속의 변화가 더 큰 거네. 더 크죠? 더 큰 거야. 그죠? 그럼 불이 더 많이 켜질 수 있겠지. 그죠? 어, 맞는 말이겠다. 그죠? 될까? 따라서 이공일구 이 학기 기말고사 중동고 십팔 번 문제의 정답은요, 기역과 디귿이 맞습니다.